세부 여행을 가면 아마 많은 분들이 고민하는 게 첫째 날일 거예요. 저도 그랬었고, 세부 여행이 처음이야. 그러면 대부분 처음 여행이 아니더라도 가족여행으로 가면 애기들이 있으면 보통 이제 좋은 리조트에 들어가잖아요. 뭐 제이파크 샹그릴라, 뭐 플랜테이션 베이, 뭐 요런 삼두 마차를 필두로 두짓타니도 요즘 좀 수영장 좋아 보이더라고요. 그러니까 고급 리조트, 다시 말해서 가격이 비싼 리조트로 들어가기 때문에 이제 첫날이 너무 아까운 거예요. 왜냐하면 세부의 단점 중에 하나가 거의 밤 비행기밖에 없거든요. 필리핀 항공인가 빼고는 거의 다 새벽에 들어가는데, 예를 들면 내가 열두 시 넘어서 입국을 했어. 근데 호텔에 들어가면 쉽게 말하면 바로 다음 날, 바로 그날이죠.
와, 사람 겁나 많아.
그날 조식 먹을 시간이 한 여섯 시간도 안 남은 거야. 근데 일 박 비용을 내야 돼. 그거 너무 아깝잖아요. 그래서 이제 첫날 고민들을 많이 하시거든요. 근데 가장 좋은 거는요, 그냥 내가 리조트에서 우리 애들이랑 뭐 놀고 얘네들한테 수영시키고 이런 게 목표야. 그러면은 그냥 첫날에 그냥 리조트 들어가는 게 제일 좋아요. <laughs> 저도 해봤지만, 왜냐하면 그 한 세네 시간이라도 자고 일어나서 바로 그냥 눈을 뜨면 좋은 리조트에 조식을 바로 먹을 수 있고, 어, 바로 수영을 할 수가 있어요.
어, 이거 해변이어가지고 좋은 해변에
그 가치가 저는 굉장히 있다고 봅니다. 경제적 여유가 된다면요. 저도 처음엔 그랬어요. 경제적인 여유가 됐다라기보단 좀 무서워서, 다른 거 하는 게 좀 무섭고 번잡스러워서 처음에는, 어, 그냥 리조트로 무조건 갔어요.
우리나라 뭔가 비싼가?
심지어 공항에서 그 픽업하는 것도 어떤 택시나 이런 거 절대 안 탔고 고-, 그 리조트에서 그 픽업을 불렀어요.
야, 이거 해라. 이거는
되게 비싼데 그것도 그냥 안전하게 가기 위해서 그렇게 불렀어요. 그러니까 경제적인 여유가 되면 제가 보기엔 그게 제일 낫습니다. 왜냐하면 조금이라도 자고 일어나서 컨디션이 다음날 그렇게 좋진 않을 거 아니에요.
뭐 그림도
비행기 타고 오자마자 내가 푹 잠을 잔 게 아니니까. 근데 다음날 일어났을 때 그냥, 음, 조식 바로 먹고 바로 수영할 수 있으니까 그게 엄청난 사실 메리트가 있습니다.
사람이 또
제가 왜 이렇게 말씀드리냐면, 두 번째로 이제 가장 많이 하시는 게 이제 영 점 오 박 팩을 찾으세요.
사람이 너무 격하다.
이게 누가 만든 말인지 모르겠는데, 어, 일 박을 다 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몇 시간만 있는 거니까 그걸 이제 영 점 오 박이라고 해요.
어, 이것도 굉장히 이쁩니다.
근데 제가 보기에는 영 점 오 박이라고 뭐 싸게 해주는 건 아니고 그냥 일 박을 하는데 가성비 있는, 내가 좀 잘 수 있는 곳을 찾는 거예요.
자, 이거는 안 먹었다.
근데 저는 이거를 비추하는 이유 중에 가장 큰 게 뭐냐면요, 다음날 리조트를 들어가잖아요.
저게 우리 어디서 보이는
둘째 날. 그러니까 그 날이긴 하겠지만 어찌됐든 그 비행기 타고 온 그 밤 새벽에 다음날 이제 해가 뜨면, 어, 리조트를 들어가야 되는데 그때 이제 버리는 시간이 굉장히 많습니다.
저게 구나.
그러니까 쉽게 말씀드리면 어디를 가든 간에 보통 체크아웃 시간이 열두 시잖아요. 열한 시나. 그럼 나가야 돼요. 근데 다음 리조트에 들어가는 체크인 시간은 두 시나 세 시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시간이 빕니다.
아, 저희가 지금 우리 리조트를 <laughs> 리조트란다.
그때 보통 뭘 하느냐? 그냥 점심을 먹어요. 세부에 뭐 맛집이라는데 어딜 가서 밥을 먹고 들어가면 되겠지? 이렇게 들어간단 말이에요. 근데 경험상 그게 너무 많은 시간을 잡아먹습니다.
살고 있네.
그러니까 거의 반나절 이상 그냥 또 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세 시에 만약에 사람이 많아서 막 줄을 많이 섰어. 그럴 때가 있거든요. 성수기 때 가면 샹그릴라는 제이파크든 뭐든. 그러니까 막 엄청 막 한 시간 정도 기다려가지고 되게 힘들게 체크인을 해서 들어와서 짐을 풀고 났는데 뭐 벌써 세 시, 네 시야. 그럼 또 그날이 다 가버리거든요. 그럼 약간 시간적인 로스가 너무 많아요.
여기가 이제 제 엄마 숙소입니다.
그리고 그 타이밍에 별로 할 게 없습니다.
리조트 호텔.
그래서 사실 영 점 오 박을 그렇게 추천드리진 않아요.
원래 저희는 삼 층에 고정되었고요.
경제적인 여유가 된다면.
여기가
영 점 오 박을 하는 곳들이 굉장히 다양한데 마사지샵에서 하는 데도 있고요. 뭐 이제 가성비 호텔에서 하는 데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체크아웃하고 뭐 하고 이게 짐을 다시 옮기고 이런 것도 번잡스럽지만 그 숙소가 그렇게 좋지가 않습니다. 대부분. 그 특히 마사지샵에서 하는 숙소 저는 굉장히 비추해요. 물론 이제 라온이라고 요즘에 되게 비싼 데가 생겼는데 아니 그 정도 할 거면 그냥 리조트 가서 하는 게 나을 것 같기도 하고. 그러니까 마사지샵에서 하는 영 점 오 박은 마사지샵은 마사지샵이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공간을 그냥 내어줄 뿐이지 거기가 우리의 어떤 숙소의 느낌은 없어요.
한식 조식을 준다는 여기가 그 유명한 한식으로 유명한 궁이야. 뭐라?
그래서 저는 마사지샵에서 하는 거를 굉장히 안 좋아했습니다. 안 좋아합니다. 지금도 안 합니다. 마사지샵 영 점 오 박을 잘 안 해요. 왜냐하면 거기서 자봤자 나는 잔 거 같은 느낌이 안 드니까.
으로 손님
심지어 요즘에는 그래도 뭐 침대나 이런 게 있는 데가 있는 것 같은데 막 몇 년 전에는 마사지샵에서 그냥 방만 이렇게 내줘요.
고객님들.
그러면 방에서 그냥 잠깐 이렇게 졸다가 그냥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어, 괜찮아.
그러니까 좋은 데 있어요. 그 약간 이것도 이제 경로가 중요한데 내가 만약에 샹그릴라나 이제 뭐 제이파크 뭐 상관이 없겠지만 저는 그래서 뉴타운에 있는 숙소들이 영 점 오 박을 하면 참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은 해요.
완전
왜냐하면 공항이랑도 가깝고 다음날 어차피 갈 때 거쳐가는 길이니까.
내 사랑은 사랑하는 서동유를 배경하고
그 뉴타운에 뭐 벨몬트나 사보이 이런 데들이 있는데 얘네들은 또 영 점 오 박을 따로는 안 하거든요. 그러니까 영 점 오 박의 핵심은 사실 또 픽 드랍이 포함이 돼 있어야 돼요. 적어도 픽업은.
뭐지?
공항에서 그 어떤 마사지샵이나 숙소까지 누가 이동을 시켜줘야 돼. 왜냐면 그것도 내가 가려면 또 돈이고 남의 나라 가가지고 택시 타는 게 또 부담스러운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 픽업을 해야 되는데 얘네들이 그런 걸 안 해요. 한국 업체들이 아니니까.
이게 좀 더 비쌌어.
그러니까 가격은 정말 좋고 저는 룸 컨티전도 호불호가 없다고 봐요. 영 점 오 박으로 봤을 때. 사보이나 벨몬트나 이런 그 뉴타운에 있는 그 호텔들이 가성비 호텔들이 있어요. 한 비수기 때는 한 오만 원, 요즘 얼마 전에 가니까 한 육만 육천 원 하던데 이제 그런 데들이 예를 들면 픽업 서비스까지 붙여서 하면 참 좋은데 안 하니까 어차피 내가 찾아가야 되죠.
그러다 보면은 이제 결국에는 우리나라 사람들을 대상으로 하는, 보통 우리나라 사장님들이 하는 그런 영 점 오 박 업체를 찾아요. 다 픽업이 붙어 있죠. 쉽게 말하면 그냥 일 박 비용에 픽업이 붙어 있는 거를 포함시키는 이제 이런 개념이에요. 그래서 마사지샵은 마사지를 받고 쉬어라 이런 거고, 어떤 가성비 호텔들은 여기서 픽업을 해서 여기서 자라, 다음날 데려다 줄게, 이제 이런 거거든요. 근데 그 호텔들의 룸 컨디션이 그렇게 좋진 않고요. 그러니까 저는 이번에는 그래서 그 예전에 알던 사장님이 이제 사장님이 되셔가지고, 알던 사장님이 아니구나, 알던 가이드님이셨는데 사장님이 되셔가지고 거기 영 점 오 박이랑 호핑이랑 붙어 있는 거를 했어요. 그러니까 영 점 오 박이랑 호핑이랑 붙어 있는 것도 되게 많은데, 이제 그걸 왜 그렇게 하냐면 대부분 보면요, 이제 리조트를 들어가면 어, 나오면 나는 돈이 아깝다고 생각해요. 고급 리조트일수록. <laughs> 그러니까 이제 세부에서 여행 계획을 짤 때 되게 잘 짜야 되는 것 중에 하나가, 어, 내가 리조트 안에 들어가? 그럼 나오지 말아야 된다고 봐요. 저는 절대 세부 시티로도 가면 안 되고요. 그냥 거기 있어야 된다고 봅니다. 그래서 그 안에서 충분히 즐기는 게 그 리조트의 금액을 뽑는 거라 생각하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투어를 하거나 놀 수 있는 시간은 사실, 어, 첫날 그리고 마지막 날인 것 같아요. 체크아웃하고. 그래서 저는 이번에 호핑을 하고, 어, 리조트로 들어가는 거, 이거를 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영 점 오 박 잠깐 자고 그냥 빨리 이제 호핑을 빨리 하나 끝내고 들어가자. 그리고 마지막 날 또 나와서 또 호핑을 하고 출국을 하긴 했어요. 그러니까 리조트 안에는 그렇게 있어야 되는 게 맞아요. 물론 저희는 이번에는 고급 리조트는 아니었지만 이제 다른 어떤 그 스쿠버 다이빙 그 리조트에 들어간 거였지만 어찌됐든 보통 그런 개념입니다. 아, 그리고 중요한 게 세부시티로 잡지 마세요. <laughs> 세부시티 저도 예전에 뭐 퀘스트도 가고 여러 군데 갔어요. 왜냐하면 시티에는 약간 한 사, 오, 육, 칠만 원대 호텔들이 많아요. 가성비 있는 호텔들이. 근데 막탄은 되게 비싼 데 아니면 되게 싼 데만 있거든요. 약간 그리고 그, 어, 사, 오, 육, 칠만 원대 호텔들이 많진 않아요. 그런 데가 이제 영 점 오 박을 하긴 하는데, 근데 이제 사진을 보면 룸 컨디션이 대부분 세부시티에 있는 호텔들은 그래도 좀 괜찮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비즈니스 호텔 정도는 되거든. 그래서 이제 세부시티로 영 점 오 박을 하긴 해요. 근데 정말 비추합니다. 그러니까 저도 예전에도 했지만 막 저도 처음에 머리를 썼어요. 아, 퀘스트가 아얄라랑 가까우니까 다음날 아얄라를 갔다가 막탄으로 오면 되겠다. 아, 근데 그 시간이 어마어마하게 걸립니다. 새벽엔 잘 몰라요. 차가 안 막히니까 이제 그냥 공항에서 내려서 어 그냥 차 타고 세부시티든 어디든 잘 모르니까 그냥 가요. 근데 낮에는 시티에서 막탄까지 최소 저는 한 시간은 걸리는 것 같아요. 그 어딜 가든 그랬어요. 그러니까 막힐 때는 막 한 시간 반 넘을 때도 있고요. 그러니까 그 시간이 너무너무 아깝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세부시티를 <laughs> 요즘에는 안 가요. 잘. 거의 안 가요. 그러니까 어, 마지막 날 가시려면 마지막 날에 이제 그 쇼핑, 뭐 아얄라에서 뭐 이제 그 기념품을 사거나 이럴 때나 가시고, 어, 첫날 저는 영 점 오 박을 시티에서 하는 거는 조금 비추해요. 갔다가 또 낮에 오는 시간만큼 또 내 여행 시간을 버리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거는 좀 잘 판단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영 점 오 박은 이제 그런 거고, 저희가 했던 것처럼 다음날 뭘 붙이는 것도 좋아요. 왜냐하면 그 다음날 리조트 들어가는데 너무 버리는 시간이 아깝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그때 그걸 붙여야 됩니다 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아침 일찍 호핑을 하고 리조트 그 한 제 뭐 이제 시간을 내 마음대로 조절할 수 있으니까 나 세 시에 그냥 끝낼게요. 그러고 이제 리조트를 그냥 갈 수도 있는 거고. 그러면 이제 나는 일단 온 지 이십사 시간이 안 지났는데, 세부에 온 지 이십사 시간이 안 지났는데 나는 이미 호핑을 하나 끝내고 마음 편하게 리조트로 들어가. 그러니까 마음이 편하다는 게 이제 쫄리는 분들 계시잖아요. 이게 갑자기 날씨가 안 좋아지면 어떡하지, 뭐 우리 애가 갑자기 막 바다를 갑자기 나중에 너무 가고 싶다면 어떡하지, 뭐 이럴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어떻게 보면은 저는 세부에서 해야 될 건 호핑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래서 큰 숙제를 하나 마무리한 느낌. 일단 큰 거를 <laughs> 마무리하고 음, 리조트로 들어간다. 이제 요런 마인드가 이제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첫날에 이제 호핑이랑 붙었어요. 근데 보셔야 될 게, 나는 어디든 다 잘 수 있다. 그러면 뭐 그냥 싼 데 찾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아, 나는 그래도 숙소가 중요한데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어, 제가 이번에 잤던 곳은 그 업체에서 그 숙소가 아니라 추천을 받아서 갔지만, 아, 세부포유의 까사블루 팩이 있어요. 그러니까 하랑보다 한 만 원인가 비싼가? 이만 원인가 비싼가? 근데 우리 아들한테 물어봤더니 나는 기꺼이 돈을 내고 여기 오겠다. 그러니까 따로 하면 한 육만 육천 원인데 거기가 따로는 영 점 오 박을 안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랬는데 어쨌든 거기는 좀 괜찮았어요. 그래서 아, 수영장도 크고 아침에도 좀 놀 게 있겠다. 약간 그런 거. 그러니까 영 점 오 박을 하실 거면 핵심이 어찌됐든 다음 날이에요. 다음 날 리조트 들어갈 때까지의 버리는 시간을 어떻게든 뭔가를 좀 해결하는 게 좋다. 그거를 그냥 이제 여유롭게 오셨어. 나는 그냥 밥이나 먹을래. 편하게 그러셔도 되고, 그러면서 뭐 이제 망고 과일을 사고 뭐 이렇게 막탄을 이렇게 좀 돌아다니셔도 되고, 아니면은 이제 저처럼 뭔가 그래도 버리는 시간이 너무 아까워. 그러면은 뭐 호핑을 하시든가, 아니면 시티에 가서 시티 투어를 엄청 짧게 빨리 그냥 아침부터 하고 어 뭐 막탄으로 내려오시던가. 근데 이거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동 시간이 있기 때문에 아, 좀 비추합니다. 그러니까 낮에 재속게 걸리면은 막 한 시간 반 정도 걸려요. 세부는 길이 문제입니다. 단점이. 그 실제로 구글맵에서 찍어본 거랑 그 거리를 아, 이 정도면 뭐 십 킬로미터 얼마밖에 안 걸리 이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 길이 너무 후졌어. 이게 길이 너무 막히고 이런 거가 있기 때문에 그 생각은 잘 해보셔야 돼요. 그리고 어, 저는 이제 사실은 제가 그 전까지는 이렇게 안 해봤기 때문에 이제 세 번째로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추천하고 싶은 게 남부를 가세요. 그냥.
세부 남부를 가는 게 제일 좋습니다. 어떻게 보면. 왜냐하면 아 내가 만약에 오슬롭에서 고래상어를 보는 거나 canyoning이나 모알보알이나 이런 계획이 있다. 그럼 무조건 첫날 가세요. 중간에 가면 어차피 똑같이 힘듭니다. 그러니까 중간에 가면 사실 그날도 버리는 거거든요. 아마 그런 고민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리조트 안에 들어가 있다가 예를 들면 일 박에 한 삼십만 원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비싼 데는. 근데 일 박을 남부를 가는데 아예 비는 거잖아요. 거의 하루를. 그럼 너무 돈이 아깝죠. 그래서 저도 예전에는 그렇게 가는 사람들을 보기만 했는데 이번에는 한번 가봤어요. 사실은 제가 그런 건 아니고 우리 아들이 비행기 타고 들어와서 바로 영 점 오 박 하고 우리는 호핑을 했고, 그날 이제, 어, 숙소에서 잠깐 쉬다가 공항에 가서 저희 후배애가 딸 둘을 데리고 왔는데 바로 저희는 한번 남부로 가봤어요. 근데 저는 사실 무슨 생각이 있었냐면, 어, 우리 아들도 정상적인 체력 상태는 아니잖아요. 예를 들면 영-, 잠깐 영 점 오 박하고 호핑하고 잠도 거의 못 자고 그냥 바로 남부로 간 거고, 그리고 저쪽 딸내미 둘은 비행기 타고 와가지고 바로 남부로 가는 거였거든요. 그래서 사실 그걸 보고 싶었어요. 좀 다양한 케이스의 아이들, 그러니까 뭐 중딩도 있고 초딩도 있고 미취학 아동 이렇게 세 명이 있었는데 제가 이제 추측하던 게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남부를 비행기 도착하자마자 바로 가서 힘든 거는 아마 어른들만 그럴 것이다 라는 이제 그, 어, 가제가 있었거든요. 이번에 직접 해보니까 맞아요. 그거는 증명이 됐어요. 애들은 안 힘들어요. <laughs> 애들은 하나도 안 힘들어요. 근데 여기서 조건이 뭐가 있냐? 애들이 차에서 차를 잘 타는 애들. 그러니까 차에서 잠을 잘 자는 애들. 그러니까 저는 이제 되게 예민하게 차에서 멀미하고 어렸을 때부터 그랬다 보니까 차 타는 거 자체가 스트레스였는데, 만약에 애들이 차에서 잠을 잘 잔다? 얘는 안 힘들어요. 중학생, 초등학생, 미취학 아동 아무도 안 힘들어요. <laughs> 오히려 저랑 제 후배 <laughs> 아빠 둘만 개개결되고 있었는데 그 정도는 <laughs> 할 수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남부 지금 가는 거를 추천드려요. 저는 바로 공항에서. 그러니까 실제로 이번에 가보니까 엄청 많더라고요. 바로 가는 사람들이. 어? 제 생각보다 훨씬 많은 것 같고 아예 이제 추세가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세부에서 만난 뭐 <clears throat> 하나호텔 사장님이나 여러 사장님들도 그렇게 얘기하시더라고. 이제 요즘에는 영 점 오 박도 영 점 오 박인데 남부로 직접 많이 간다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그게 아마 시간적인 관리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제일 싸게 가는 방법은 이제 그 남부 터미널에 가서 버스 타는 건데, 하, 어떻게 또 애기들 데리고 가는데 또 그렇게 갑니까? 그러니까 이제 싼 업체를 제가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남부 업체 제일 싼 업체를 제가 찾은 데가 있는데 그런 데를 가든가 하셔서 가세요. 근데 어, canyoning은 좀 생각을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물론 저는 canyoning을 따로 했지만 따로 canyoning만 하루 해봤는데도 너무 힘들었어요. <laughs> 그래서 그러니까 일 년 전에 저희 아들이랑 canyoning을 했을 때 canyoning하고 사실은 버스 타고 그냥 막탄을 올라오랬거든요. 그러다 그냥 귀찮아가지고 그냥 택시를 그냥 대절을 했는데 우리 아들이랑 야, 우리 버스 탔으면 정말 죽을 뻔했다 <laughs> 이런 얘기를 했거든요. 그리고 택시 타자마자 또 아들은 자. 이제 약간 그래요. 근데 그 고래상어랑 그 모알보알까지는 괜찮은 것 같아요. 어차피 그냥 물에 들어가서 수영만 하면 되는 거니까. 아, 근데 canyoning은 canyoning은 실제로 되게 위험해요. 그래서 그 한국 업체들 중에, 한인 업체들 중에 그 애기들은 좀 이렇게 안 받는 업체들도 있어요. 사건 사고가 제가 보기에 난다면 canyoning이거든요. 다른 어떤 거예요. 제가 물어보니까 예전에 물어본 적이 있는데 막탄에서 호핑 투어 하면서 사고 난 적 있어요. 한 번도 없대요. 지금까지 자기가 가이드 십 년을 하면서. 근데 남부 쪽에서는 좀 사고가 난다는 거예요. 지금 예를 들면 운전하다 사고가 날 수가 있고 canyoning에서 뭐 다리가 삐거나 이럴 수가 있거든요. 저도 작년에 갔을 때 저희 담당 canyoning 가이드가 떨어질 뻔했어요. <laughs> 발을 헛디뎌가지고 미끄러져가지고. 그 둘 다 저 아이 아들이랑 그 가이드랑 다리를 좀 삐끗했고, 그래서 canyoning은 좀 되게 좀 위험합니다. 제 입장에서는, 안전주의자의 입장에서는 좀 위험하기 때문에 좀 정신과 체력이 온전한 상태에서 가야 되는 것 같고, 그러니까 저는 남부로 가서 어, 오슬롭에서 고래상어를 보고, 아, 오슬롭도 저는 예전에는 아, 오슬롭 막 고래상어 보러 저기까지 가야 되나? 그리고 특히 오슬롭에 뭐 먹을 것도 없는데 맛있는 데가 없는데 이랬는데 이번에 가보니까 한 일 년 정도 전에 생겼다고 하더라고요. 한식집이야. 분식집 같은 게 하나 생겼어. 그래서 애기들 거기서 막 육개장 사발면 사주고 그러니까 잘 먹더라고요. <laughs> 김밥도 잘 먹고. 그러니까 그런 데가 괜찮아 있으니까 이제 애들 밥 먹이는 것도 걱정 없을 것 같고. 그러니까 오슬롭을 갔다가 모알보알에 가서 거북이랑 정어리떼를 보세요. 그리고 저희는 막탄으로 왔는데 만약에 내가 모알보알에서 일 박을 하고 싶다. 그럼 모알보알에서 그냥 일 박을 하세요. 그것도 좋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canyoning을 하고 그리고 막탄으로 오는 것도 좋죠. 그리고 이제 고급 리조트에 들어가는 일정, 요것도 좋습니다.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 첫날은 아, 사람들 성향에 따라 다르겠지만 우리는 어차피 핵심이 리조트야. 리조트 안에서 있을 거야. 리조트에서만 놀 거야. 우리 아직 애기들이 어려. 얘네 수영장에서 이것만 할 거야. 제일 좋은 건 경제적인 여건이 좀 있다면 그냥 들어가시는 게 제일 좋아요. 첫날. 왜냐하면 조금밖에 못 자지만 다음날 시간적인 로스도 없고 일어나자마자 그냥 조식 먹고 바로 놀면 됩니다. 근데 너무 그 돈이 아까워. 그럼 이제 고민을 해봐야 될 게 영 점 오 박을 하든가 뭘 해야 돼요. 그러니까 싼 업체를 찾아야 돼요. 근데 어, 이거의 단점은 제가 말씀드렸지만 다음날 시간적인 로스가 굉장히 많다라는 거. 그러니까 어쨌든 이동을 해야 되고 뭔 그 시간이 있어서 어, 낭비하는 시간이 많기 때문에 이제 상관없다 그러신 분은 이제 상관없지만 이제 저같이 좀 버리는 시간이 아깝다 이런 생각이 드시는 분은 영 점 오 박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다음날 뭔가 투어를 하나 하고 이제 리조트에 들어가는 거, 요거를 이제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아예 남부로 가버리는 거예요. 이게 어떻게 보면은 가장, 어, 시간 관리에서는 좋은 것 같아요. 어차피 남부를 갈 거라면. 근데 나는 남부는 안 갈 거야, 굳이 뭐 저기까지 가, 이러신 분들은 앞서 말한 일 번이나 이 번 요거 두 개 중에 하면 되시고, 나는 이번 여행에 남부가 끼어 있어, 예정에 가볼 거야 라고 하면 첫날 가시는 거 강력 추천드려요. 부모만 힘들면 됩니다. 애들은 안 힘들어요. 정말 안 힘들어요. <laughs> 얘네들은 안 힘들어요. 제가 그래서 그날 와서 제이파크로 제 후배들은 들어가고 저희는 이제 스컬다이브라고 다이빙 리조트로 들어갔는데 물어봤어요. 야, 애기들은 괜찮니? 다음날 아침에 물어봤더니 아침부터 싱싱하게 아주 잘 논대요. 애들은 안 힘듭니다. 부모에만 힘든 거예요. 그래서 남부로 가서 이제 고래상어를 보고, 와, 일 번이 무조건 고래상어 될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걔네는 새벽 일찍 오니까 여섯 시부터 이제 번호표를 뽑으니까. 그래서 이제 고래상어를 보고 그 다음에 이제 모알보알까지 한번 갔다 오세요. 거기서 만약에 우리 애가 거북이를 못 봤다, 거북이 물속에서 거북이를 한번 못 봤다, 그러면 이제 거북이 보고 이제 좋아하죠. 그냥 꼭 가봐야 돼요. 근데 들어보니 모알보알이 너무 좋더라. 그러면 모알보알에서 일 박을 하고, 그 걱정할 필요가 없는 게 모알보알이 아까 제가 여기는 이제 서양인들이 주로 있기 때문에 모알보알도 막탄만큼 여행사들이 많아요. 막탄은 이제 그 정도 급은 아닐 수도 있지만 막탄은 한인 여행사들이 많지만 모알보알에서는 웬만하면 그 현지 여행사들이 많고 어떤 리조트든지 다 이렇게 아름아름 연결이 돼 있습니다. 근데 저도 일 년 전에 갔을 때 뭐 거북이 특공대 가이드도 그렇게 섭외를 했고 캐녀닝도 그렇게 섭외했고 막탄 오는 그 택시도 섭외했어요.
하지 마. 무리하지 마. 내일 십 미터 들어가야 돼.
그냥 청소하는 아주머니한테 물어봤어요. 뭐 이런 거 이런 거 있어요?
십 미터.
<laughs> 그러니까 다 알아서 연결해줘요.
오늘 거북 맞냐?
그러니까 뭐 다음날 막탄을 어떻게 올라오지? 이거 걱정하실 필요 없어요.
두 마리?
세 명이면 그냥 택시 타면 됩니다. 택시 대절에 한 이천오백, 이천칠백 페소 될 거거든요.
정어리떼가 여기도 있어? 저기가 칠리바더구만.
막탄까지 오는 게 요즘 좀 올랐나? 잘 모르겠는데, 근데 이제 네 명부터는 조금, 어, 큰 차가 좀 필요할 것 같기도 하고요.
칠리바 앞에서 이렇게 쭉. 어, 저기에.
그래서, 어, 세 번째는 어쨌든 남부를 바로 가는 거.
그, 아니, 그 물어보지.
그래서 갔다가 바로 올라오시든가 아니면 모알보알에서 일 박 하고 다음날, 다다음날에 이제 막탄으로 오시던가, 그래서 리조트 들어가시던가, 요런 일정이 좋습니다.
얼마 찍지도 않았네.
그리고 리조트 안에 있는 거예요. 리조트 안에 있을 때 나오지 마세요.
가자.
<laughs> 예를 들면 그 요즘도 있을 것 같은데, 저도 처음에 샹그릴라나 이런데 시티로 가는 그 아얄라몰 가는 막 무료 셔틀 있다고 그래서 한번 간 적이 있거든요. 가는데 한 시간 오는데 한 시간이에요. 그러니까 반나절이 그냥 날아가요.
야, 이게 왜 나왔나 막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엔간하면 리조트 안에서는 리조트 안에 있으세요. 그냥 뭐, 아, 마사지를 좋아하시는 분은 이제 뭐 한인 마사지샵 있으니까 픽업이 오거든요. 그러면 이제 카톡으로 신청하면 그러면 이제 갔다가 잠깐 오신다든가, 아니면 호, 호텔 그 리조트에서 먹는 밥이 너무 비싸거나 좀 그렇다. 근데 밖에서 먹는 밥도 비싸요. 똑같이 <laughs> 한인 업체들이 하는 밥이 비싸지만 그런데 또 뭐 픽업을 요청해서 잠깐 나갔다 오시던가 이렇게 하시고, 애기들이 있으면 그냥 낮에는 무조건 수영장 이렇게 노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날 이제 체크아웃을 하고 하나의 투어를 더 하시는 거예요. 사실 세부 여행이 제일 단점이 그거예요. 입국이랑 출국하는 날 다 반비행기이기 때문에 뭐 없어요. 저도 다 해봤습니다. 마지막 날 막 어떻게 내가 내 짐을 맡겨. 예전에 여행을 잘 모를 때는 어떻게 호텔에 내 짐을 맡겨? 얘기를 어떻게 해? 이런 것도 몰랐기 때문에 무조건 late 체크아웃. 막 여섯 시, 일곱 시, 여덟 시까지 있다가 <laughs> 가는 거. 그런 것도 해봤고, 아니면 체크아웃을 하고 짐을 그냥 맡겨놓고 그냥 수영장에서 노는 거예요. 애가, 애기 때는 수영장에서 노는 것만으로도 행복했으니까. 그러니까 놀다가 해지고 그러면은 대충 샤워하고 씻기고 뭐 밖에 어디 그 한인 음식점 같은 거 하나 픽 드랍 해가지고 거기 가서 밥을 먹고 택시 그랩 불러가지고 공항 간다든가 이렇게 해도 되고, 아니면은 또 출국팩들 파는 데가 있어요. 요즘 라온이라고 그거 되게 비싸던데 뭐 그런 데 가서 마사지 받고 또 간다든가 이런 것도 있고요. 그러니까 출국팩의 존재 이유가 사실은 체크아웃하고 비행기를 타는 시간까지 보통 열두 시간은 걸리니까요. 그 시간이 아깝거든요. 근데 저처럼 이제 막 쫄보, 저는 완전 쫄보였기 때문에 아, 어떻게 이날 마지막 날 뭘 하냐, 무슨 일이 일어날 줄 알고 안 돼! 이러고 안 했거든요. 근데 만약에 그러신 분들은 내가 뭘 자유여행으로 하지 마시고 업체를 쓰세요, 투어를. 왜냐면 투어 업체들은 이런 데 선수니까 막 그 시간이 늦거나 이런 거가 없어요. 딱딱 정해져 있으니까. 그래서 보통 그래서 마지막 날 많이 하시는 게 시티 투어를 많이 하죠. 근데 저는 시티 투어라면 자꾸 마음이 쫄려. 왜냐하면 시티에서 공항까지 가야 되는데 차가 언제 막히려나 얼마나 걸리려나 막 이런 불안함이 있어. 그러니까 저는 해만 지면은 막 시티 투어 하다가 아, 공항 가야 되나? 막 이제 이런 생각을 많이 했거든요. 그러니까 쇼핑을 좀 해야겠다, 아얄라몰에서. 전 개인적으로 아얄라몰보다는 에스엠 시사이드몰이 훨씬 좋은데, 이제 그러면은 어찌됐든 거기서 뭔가 마지막으로 쇼핑을 좀 하고, 아니면 뭐, 어, 시티 투어가 또 특히 두 종류잖아요. 그러니까 뭐 그 유적지 같은 거, 뭐 마젤란이 세웠다는 십자가도 있고, 뭐, 뭐 사, 산토니오 성당인가 그것도 있고, 뭐 산페드로 요새 있고, 저희 다 가봤는데 그냥 사진 몇 장만 찍고 나왔어요. 그러니까 약간 T 성향의 <laughs> 사람들은 별로 그런 거 감성적이지 않아. 그리고 또 이제 사진 스팟 요즘엔 많이 가죠. 뭐 시라오 가든이니 레알 신전이니 뭐 탑스힐이니 이런 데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데는 이제 뭐 사진 찍고 요런 감성들 좋아하시는 분들은 가셔도 돼요. 근데 시티 투어는 힘듭니다.
왜냐? 낮에 돌아다니거든요. 애들 엄청 찡얼찡얼 댑니다. 그 쉽지 않아요. 그래서 저는 시티 투어를 별로 추천하지 않습니다. 몇 번 저도 한 세 번 가봤는데, 그러니까 막 택시만 불러서 가본 적도 있고, 그냥 뭐 시티 투어만 하는 택시기사 아저씨 이렇게 해서 해본 적도 있고, 업체 써본 적도 있는데, 애들 엄청 찡찡댑니다. 낮에 그 사진 찍으러 막, 막 부모 욕심에 막 야 저기 막 포즈 잡아봐 이렇게 하는데 막 날씨는 덥고 막 이러는데 그거 어떻게 이거 돌아다닙니까? 그래서 저는 시티투어는 안 가요. 근데 이제 처음 가보시는 분들은 뭐 가는 것도 의의는 있죠. 그래서 가서 사진도 찍고 밤에 이제 해질 때쯤에 뭐 마사지샵 이렇게 포함되어 있는데 보통 마사지샵에 갔다던가 아니면 아얄라나 이런 데 가서 저녁도 먹고 쇼핑도 하고 이래서 이제 공항까지 드랍을 한다던가 이런 방법이 이제 전통적으로 많이 하는 방법이고요. 저는 이제 호핑 투어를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사람들이 방금 전에도 제 친구가 전화가 왔거든요. 지금 유월 달에, 아, 유월, 지금 유월이네. 그러니까 이번 달에 가는데 물어보더라고요. 내가 했던 호핑이 뭐냐. 그러니까 왜 그러니까 할 게 없어서 마지막 날 호핑이라도 해야 될 것 같은데 물어보는 게 두 가지인 거예요. 힘들지 않냐. 제가 뭐라고 했냐면 힘들지 않다. 너무 좋다. 왜 좋냐. 애들이 마지막 날 호핑을 하면 아주 비행기에서 노곤노곤하게 잠을 잘 잡니다. 딱 좋아요. 그리고 어, 두 번째, 이제 물, 이게 젖은 그 빨래는 어떻게 하냐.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썸마 호핑이라고 거기서 하는데, 썸마 호핑이랑 썸마 스파, 썸마 스파랑 붙어 있는데 그 마사지 받으러 가서 그 진상인지 모르겠는데 원래 해주는 건지 모르겠는데 이거 좀 건조 좀 해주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건조를 딱 해줘요. 그러면 이제 그것도 문제가 없죠. 그러니까 마지막 날 저는 호핑 투어를 추천하는 게, 시티 투어는 더워요. 사람이 땀을 계속 흘리고 다녀요. 그래서 저는 그게 되게 찝찝해요. 그리고 그 마사지샵에서 샤워하기 전까지 계속 그 찝찝함을 가지고 다녀야 돼. 그리고 애들은 되게 찡얼대. 와, 그럼 진짜 힘들거든요. 마지막 날 내 기억이 아름답지가 않아. 그래서 호핑 투어를 추천하는 이유는 애들이 만약에 물을 좋아한다? 그러면 마지막 날에 이 세부의 기억이 너무 좋아. 애들이 그냥 어, 호핑을 하고 그 다음에 끝나면 씻고 그 다음에 어, 스파 가서 마사지를 받고 밥을 먹고 뭐 이렇게 출국하는 뭐 이제 이런 루트. 그렇게 하면 애들이 아주 노곤노곤하니 아주 좋죠. 그러니까 저는 보통 요즘은 이제 그렇게 정해진 것 같아요. 지금 요즘에 세부 가면 애기들 데리고 가면 첫날 무조건 영 점 오 박하고 다음날 바로 호핑을 해요. 그리고 마지막 날 호핑을 해요. 왜 그렇게 하느냐? 최악의 경우에 날씨가 안 좋아서 못할 수도 있잖아. <laughs> 뭐 그런 적은 저는 없었지만 이제 뭐 카페나 이런 데서 보면은 그런 케이스들이 있다고 해서 그렇게 두 번은 항상 늦습니다. 양 끝에. 그렇게 해서 가요. 그러면 애기들이 마지막에 아, 호핑 때, 마지막 호핑 때 신나게 놀고 이제 오죠. 그러니까 호핑 투어 업체들 중에 점심을 먹고 출발하는 업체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막 선상에서 막 우리는 이런 밥을 준다 막 이런 거 있잖아요. 그냥 그건 배에 싣고 가는 거고, 그러니까 아침에 출발해서 점심을 거기서 먹는 거고, 그게 아니라 이제 열한 시에 이제 픽업이 오는 데가 있어요. 그럼 딱 좋죠. 호텔 체크아웃하고 딱 기다리면 차가 와서 이제 짐 싣고 가서 가면은 점심을 먹고 이제 오후에 호핑을 하는 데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오후 한 열두 시에 출발해가지고 오후 다섯 시, 여섯 시쯤 끝나죠. 호핑이 끝나고 이제 씻고 마사지하고.
그 다음에 밥을 먹고 공항으로 가서 오는 거죠. 이렇게 하면 첫날에 영 점 오 박을 하든, 그러니까 다시 정리를 최종적으로 하면 첫날 영 점 오 박이든 남부든 그런 거 필요 없이 그냥 리조트 가서 리조트 콕 하실 분은 콕 하셔도 돼요. 아니면 영 점 오 박을 하실 거면, 어, 영 점 오 박이 제일 큰 두 가지 문제는, 하나는 룸 컨디션, 그리고 두 번째는 두 번째 날 시간 관리가 문제인데, 요거를 해결할 방법을 각자에 맞게 찾으면 돼요. 저는 호핑을 둘째 날 해버리고 일단, 그리고 더 좋은 거는 내가 남부를 갈 거다 그럼 남부를 가시면 돼요. 바로 남부를 갔다가 바로 오시든가, 아니면 모알보알에서 일 박 하고 오시든가, 모알보알에서 이 박 하고 오셔도 되고요. 그런 다음에 리조트 안에 들어와서 있게 되면, 어, 그 안에서는 이제 개인의 선택이죠. 아, 우리는 잠깐 어디 나갔다 올까 이러셔도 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리조트에서는 리조트 안에만 있어야 된다. 고급 리조트일수록. 이런 마인드고, 마지막 날 마지막 날 저는 이제 호핑을 강력하게 추천하고, 보통은 이제 뭐 시티 투어나 아니면은 뭐 마사지 받고 어떻게 하거나 뭐 late checkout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뭐 요렇습니다. 그래서 어, 세부의 일정 가장 이제 중요한 첫날, 그 다음에 마지막 날 고민하시는 분들 뭐 요런 생각으로 이제 좀 짜시면은 좀 좋지 않을까. 사실 요렇게 결론을 짓고 보면, 어, 세부 여행을 갔을 때 막 내가 세부를 엄청 잘 알고 여기저기 돌아다닐 생각이 그렇게 많지 않고 그러면은 사실 할 게 많진 않아요. 그냥 리조트 안에 있고 호핑할 거밖에 없어요. 근데 제가 왜 앞뒤로 호핑을 두 번 하냐? 그만큼 세부는 바다가 좋아요. 아, 그리고 앞뒤로 두 개 넣는 호핑을 똑같은 포인트로는 잘 안 갑니다. 그러니까 그 호핑 포인트가 네 개 정도가 있는데 업체들마다 가는 데가 조금씩 달라요. 저는 그래서 그것도 이렇게 좀 분리를 해서 이렇게 가죠. 그래서 저는 이번에는 올랑고, 첫날은 올랑고 하는 데 갔고, 둘째 날은 판다논 갔다가 힐루퉁안 가는 거, 이렇게 하고 왔죠. 그러면 애들도 각기 다른 바다를 볼 수 있고, 어, 세부의 매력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거를 더 볼 수 있으니까 아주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일정을 짜실 때, 어, 첫날 마지막 날은 이런 식으로 이제 고민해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